자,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현대무벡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 요것도 로봇 관련주이고 내년 삼월 달에 노란봉투법 시행 전에 이미 주가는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로봇 산업은 하반기까지 여전히 우리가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이제 일 차 파동 나와 주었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 차 파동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가 현재 지금 적정 가격보다 열 배 가까이 올라가긴 했지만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니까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종목 드렸는지 어, 제가 뒤에서 공개할 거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미리 구독과 좋아요, 요 좋아요 누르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전 맛있는 종목 드리는데 좋아요 이 초도 안 걸리잖아요. 음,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그 지금 현대무벡스는 말이죠. 현재 지금 이제 다양한 또 이슈가 있는데, 특별히 물류창고 수주 영역을 넓힌다라는 엔에이치투자증권에 대한 좀 이제 그 레포트가 올라왔는데, 근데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목표 주가를 보-, 어, 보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물류 자동화 업체인 현대무벡스의 어, 요 대해서 사 일 화장품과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 여러 분야에서 물류창고 수주가 예상된다며 목표 주가를 칠천 원에서 칠천칠백 원, 에게? 칠천 원에서 칠천칠백 원, 겨우 칠백 원으로 올렸네요. 예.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칠천 원 뭐 다 좋고, 일단 요 이슈는 어 일단은 구월 사일 날 올라온 이슈인데, 일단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시면은 이미 만 원대를 넘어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일단 어 그 증권사에서 제시한 목표가보다 더 급등이 나왔는데, 앞으로 추가적인 급등은 가능하냐? 어 저는 가능하다고 보여져요. 다만 몇 가지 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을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은 제가 딱 세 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시간대를 보시면은 제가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드렸고요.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나우로보틱스 드렸으며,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제닉스 로보틱스까지 요즘 로봇 관련주가 굉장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불타오르고 있을 때, 시장도 불타오르고 있을 때 우리가 단타 단기 매매로 충분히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제가 드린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얼마나 올라갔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지금 장중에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까지 상한가를 달성을 하였고요. 우리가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고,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지금 시초가가 영 점 삼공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현재 십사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여주었고요. 여전히 수익 구간에서 맛있게 여러분들이 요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이러한 잔파동 속에서 거래량이 들어올 때 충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딱 드렸다라는 거예요. 맛있죠? 나우로보틱스 우리가 맛있게 먹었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닉스 로보틱스 드렸습니다. 자, 제닉스 로보틱스 오늘 마찬가지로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은 충분히 우리가 이렇게 눌리면서 올라가는, 뭐 제닉스 로보틱스도 상승이 나올 때 거래량 터질 수 있는 요 시점에서 제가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분들은요, 제가 어떠한 종목을 드리고 어떠한 재료가 있는지도 보시지만 결국 어느 자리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요거에 집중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채널에 들어오셔서 제가 어떠한 시초가 종목을 드리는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아침에 빠르게 수익을 내고 오 퍼센트 수익을 챙겨서 그 날에 수익 챙기고 본업에 집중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왕고래 아저씨와 함께하는 시초가 챌린지 입장 방법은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습니다. 자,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시초가 챌린지 채널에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고, 아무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저에게는 지금 현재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요것만 딱 해주시고 들어오셔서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현대무벡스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 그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일단 현대무벡스의 좀 주가를 보시다시피 이제 이 종목은 위에 더 이상 매물량이 없죠. 매물대도 없고 위에 매물량이 없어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 쏟아지는 것은 매물 차익이 세력들의 물량과 함께 최근에 단타성이든 단기적으로 매수한 사람들의 차익 매물이 쏟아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일단 요 종목은 칠천 원대를 돌파한 시점에서 요 라인을 돌파한 시, 어, 육천칠백 원 라인을 돌파한 시점에서 지금 이 차 상승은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왔고 이미 사천이백팔십 원 자리에서는 오십 퍼센트 넘-, 넘는, 그래서 총 구십 퍼센트가 넘는 이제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까운, 어, 폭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더 갈기 위해서는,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 이 칠천칠백칠십 원 상단에서 주가가 오히려 좀 쉬어가줘야 돼요. 한번 매도 물량을 이끌어내고 또 소화를 하면서 다시 한번 칠천칠백칠십 원을 자리를 잡아주면은 요 종목은 다시 한번 급반등으로 더욱더 강한 상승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면은 자, 엘에스에코에너지라고 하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요것도 보시면은 일단 초전도체로 이때 당시 엘에스전선 아시아로 상호명이 어, 변경되기 전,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서 초전도체로 급등을 보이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지금 중요한 라인이 여기 만 육천구백 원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파도를 흘러 올렸다가 그 다음에 세력들이 만 육천구백 원. 요것도 위에 여러분들 매-, 매물량이 없었어요. 위에 매물량 없고 오히려 지금 여기에 차익 매물 쏟아지죠. 매도 물량도 쏟아지고 요렇게 변동성을 보이다가 만 육천구백 원 자리에서 지켜주다가 거래량 펑 들어오면서 주가는 다시 한번 랠리를 이어갔죠. 아, 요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 노란봉투법이라든가 로봇 산업은 우리가 하반기에도 계속해서 이슈가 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산업이기 때문에 아직 저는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어, 좀 아직은 안, 어, 좀 시기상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현재 지금 적정 가격이 일단 여기 기본적 분석을 좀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일단 한 주당 장부 가치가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천사백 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천백오십 원이라는 것은 일단 한 유, 어, 여섯 배, 지금 일곱 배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일단은 지금 이제 뭐 저평가는 아니죠. 바닥도 아니고요. 어, 하지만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는 요 칠천칠백칠십 원을 자리를 잡아주면은 저는 추, 추가로, 예, 상한가 이상의 상승률은 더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또 무료로 드리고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무료 혜택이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만약 시초가 단타 매매에 관심이 있거나 실시간 투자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으로 공일공 육삼구칠 구이팔삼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것이고요. 혹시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바로 소통방 입장과 투자 자료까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누르셔서 이러한 다양한 혜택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은 혼자보다 함께할 때 훨씬 더 든든합니다. 저도 지난 십 년 이상의 주식시장을 지켜보면서 얻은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눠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기시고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에서 만나면 좋겠습니다.